여섯시님 질문인데요. 그 배아 이식 전에 자궁경 검사는 어떤 효과가 있나요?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이고요. 또 하나는 결혼이 늦어지는 요즘에 난자 냉동이 대세라고 하는데 30대 미혼 남녀는 왜 냉동을 선택할까요? 궁금합니다. 질문이 두 가지인데요. 일단 그 배아 이식 전에 자궁경 하는 거는 일단 두 가지 어쨌든 그 배아가 형성되고 나서 첫 번째 임신하는 걸 목표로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착상 실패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는데 이제 그런 시대는 갔어요. 지금은 어쨌든 임신이 처음 임신이라도 임신이 잘 되는 코스를 다 타고 가서 임신을 해야지, 뭐 배아 형성됐으니까 임신 시도해보고 그럼 안 되면 다시 한번 자궁경 해봅시다. 그게 이제 과거의 개념이고, 지금은 이제 자궁경을 해서 병변이 있으면 병변이 있는 것도 치료하고요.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그 내막 조직 검사를 해보면 염증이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제 질염증 있는 거하고 자궁내막 염증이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거기 있는 그 생태계에 있는 균하고 자궁 내에 있는 균은 틀립니다. 그래서 자궁 내막에 염증이 있다는 걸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사실은 자궁경을 해서 내막 조직을 검사하는 방법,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채취해서 동결하고 자궁경 할 때 같이 그 생검을 자궁경 할 때 내막 조직 검사하면서 내막 자극을 같이 해주면 그게 임신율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러니까 병변을 알 수가 있고 염증인지도 알 수 있고 내막 자극을 하기 때문에 자궁경은 임신하는데 여러모로 효과가 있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37세가 이제 뭐 기준을 하는데, 그렇다고 이제 37세 됐을 때 그 동결하라는 게 아니라 난자 냉동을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제일 중요한 나이는 35세겠죠. 35세가 넘어가면은 아무래도 임신 확률 많이 떨어지니까 될 수 있으면 35세 이전에 그 난자 냉동하는 게 좋고요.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암이 걸렸거나 이건 이제 되게 이제 응급이겠죠. 또 하나는 자궁내막증이 있을 때도 수술하게 되면, 예를 들어서 뭐 자궁내막증이 난소에 뭐 5cm 이런 게 됐다면 그걸 수술하기 전에, 왜냐하면 수술하면 난자 그 수술하면서 혹을 제거하면서 그 피가 나면 지혈하게 되면 난포가 많이 죽거든요. 그러면 임신적이 오히려 난자 채취 개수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난자 기능도 떨어지고 채취된 난자도 떨어지기 때문에 미리 가배란 유도해서 난자를 냉동해 놓고 그 다음에 수술하는 거.